알 수 없는 외부 소음의 진실, 당신의 귀를 괴롭히는 전자기파 공격의 경고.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알 수 없는 외부 소음의 진실, 당신의 귀를 괴롭히는 전자기파 공격의 경고. 인터뷰. 이 난해한 외부 소음에 불만을 토로하시는 피해자분들, 오늘은 실제 경험을 통해 이 기괴한 현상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터뷰 1호는 이 소음으로 인해 여러 불편함을 견뎌온 피해자 A씨입니다. 기자 A씨, 듣기 싫은 외부 소음 속에서 어떻게 지내셨나요? A씨, 처음엔 제 귀에 문제가 생겼나 싶었어요. 멀리서 속삭임이 들리거나 사람들의 대화가 끼어드는 건 정말 묘했죠. 하지만 나중에 이게 조직 스토킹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가해자들은 정말 기괴한 방식으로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여기 있어 라고 외치고 도망가기도 하고 택배기사가 집 앞에 서서 이상한 소음은 못 참겠지? 라고 시비를 걸고 지나가요. 기자, 정말 놀라운 경험이군요. 그렇게 비꼬는 듯한 행동들, 가해자들의 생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A씨, 그들이 정말 웃기죠. 마치 연애하는 사람처럼 집착을 하면서도 정작 저에게는 관심이 없다는 걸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의 사랑의 속삭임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